예레미야 26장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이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유다 모든 성읍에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서 예배하는 자에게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게 한 모든 말을 전하되 한마디도 감하지 말라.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이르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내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에게 나의 종 선지자들을 꾸준히 보내 그들의 말을 순종하라고 하였으나 너희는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이 성을 세계 모든 민족의 저주거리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이 말을 하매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듣더라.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고 이 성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리라 하느냐 하며 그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예레미야를 향하여 모여드니라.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 여호와의 성전 새 대문의 입구에 앉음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이 고관들과 모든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은 죽는 것이 합당하니 너희 귀로 들음같이 이 성에 관하여 예언하였음이라. 예레미야가 모든 고관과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시리라. 보라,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하려니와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너희가 나를 죽이면 반드시 무죄한 피를 너희 몸과 이 성과 이 성 주민에게 돌리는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진실로 나를 보내사 이 모든 말을 너희 귀에 말하게 하셨음이라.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그러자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 백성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유다의 왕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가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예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의 산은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하였으나 유다의 왕 히스기야와 모든 유다가 그를 죽였느냐? 히스기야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선언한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셨느냐? 우리가 이같이 하면 우리의 생명을 스스로 심히 해롭게 하는 것이니라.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예언한 사람이 있었는데 곧 기럇 여아림 스마야의 아들 우리야라. 그가 예레미야의 모든 말과 같이 이 성과 이 땅에 경고하여 예언하매 여호야김 왕과 그의 모든 용사와 모든 고관이 그의 말을 듣고서 왕이 그를 죽이려 하매 우리야가 그 말을 듣고 두려워 애굽으로 도망하여 간지라. 여호야김 왕이 사람을 애굽으로 보내되 곧 악볼의 아들 엘나단과 몇 사람을 함께 애굽으로 보냈더니 그들이 우리야를 애굽에서 연행하여 여호야김 왕에게로 그를 데려오매 왕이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시체를 평민의 묘지에 던지게 하니라. 사반의 아들 아히감의 손이 예레미야를 도와주어 그를 백성의 손에 내어주지 아니하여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소위 말하는 예레미야의 성전 설교입니다. 예레미야가 성전에서 설교한 2절에 나온 것처럼 여호와의 성전 뜰에 서서 모든 성읍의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한 성전 설교와 그 설교로 인한 백성들의 반응, 그리고 그 설교에 대한 또 고발과 재판하는 그런 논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지만 동시에 혹시 그들이 돌이키지 않을까, 3절에 나온 것처럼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뜻을 돌이키리라. 혹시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반응이 썩 좋지를 않았습니다. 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진노를 선언하지만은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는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계속 하나님은 너희를 황폐하게 하겠다, 폐허로 만들겠다, 진노하겠다, 심판하겠다, 재앙을 선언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은 나도 너희를 향한 재앙의 뜻을 돌이키겠다 하면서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야김 왕 때, 거의 이제 유다 역사 마지막 때죠. 여호야김 왕 때에 임한 말씀이다. 성전 뜰에서 성전에 예배하러 오는 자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를 쭉 읽지만 아마 26장까지 오면서 절반을 넘어서면서 느끼셨을 거예요. 예레미야의 말씀은 시간 순서에 따라 기록된 것이 아니라 뒤죽박죽입니다. 예를 들자면은 25장은 24장보다 한 7, 8년 전에 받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앞에 기록되어 있다고 해서 시간상으로 앞선 것이 아니라 이 뒤죽박죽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약 40년 동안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 망한 이후에도 선지자 역할을 했습니다마는 그것이 순서에 따라, 시간 순서에 따라 기록된 것이 아니라 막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좀 굉장히 헷갈릴 것 같아요. 26장은 여호야김 왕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굉장히 좀 앞선 시대죠. 여호야김 왕이 다스리기 시작한 때에 성전 뜰에서 예배하는 자들에게 전하라 하신 말씀입니다. 그렇게 전하는 이유는 혹시나 지금이라도 예레미야 설교를 듣고 돌이켜서 그 악한 길에서 돌아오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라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혹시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돌아오면은 하나님도 그 뜻을 돌이키기 위해서 전합니다. 뜻을 돌이키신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들의 악행을, 악한 행실을 버리고 돌아오면 하나님의 재앙이 그 집 앞에까지, 그 집 문 앞에까지 이르러서도 떠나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다시 한번 더 주십니다. 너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했다. 그래서 이 성전을 실로같이 되게 하고 저주거리가 되게 하겠다. 예레미야가 하는 말을 모든 백성이 들었습니다.
너희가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켜라. 그럼 나도 뜻을 돌이키겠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 성과 성전이 실로같이 파괴될 것이고 저주거리가 되게 할 것이다. 실로는 엘리사 시대까지 이스라엘의 중심지 역할을 했던 언약궤가 있던 성막이 있던 굉장히 중요한 예배 처소입니다. 예루살렘과 같은 그런 역할을 했었죠. 그러나 이 실로가 파괴되고 아마 요 예레미야 시대에는 그 흔적만 남은 그런 지역으로 보여집니다. 실로같이 되게 하겠다. 그 설교를 듣고, 예레미야의 설교를 듣고 이제 백성들이 반응을 하는데 죽이려고 덤벼듭니다. 8절에 보니까 말을 마치자 죽이려고 했다. 명령하신 말씀을 모든 백성에게 전하기를 마침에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그를 붙잡고 이르되 네가 반드시 죽어야 하리라. 뭐라고 얘기하느냐? 어찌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 성전이 실로같이 되겠다고 말하느냐? 죄목은 그것입니다. 어찌하여 여호와 이름을 사칭해서 유언비어를 퍼뜨리느냐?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 이름으로 말을 하면서 이 성전이 무너지리라, 황폐하게 되리라, 실로처럼 그렇게 황무지가 될 것이다. 이 성과 성전이 실로처럼 황폐하게 되리라. 이것이 고소 내용입니다. 그것이 예레미야의 죄목이죠. 주민이 없는 그런 성읍이 될 것이다. 그러면서 죽이려고 모여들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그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백성들 앞에서 내 말은 하나님이 보내서 하는 말이다. 내가 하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라고 보내셨다. 12절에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가 들은 바 모든 말로 이 성전과 이 성을 향하여 예언하게 하셨느니라. 내가 하는 말은 틀림없이 하나님이 보내서 하신 말씀이다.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일러주신 말씀이다. 그러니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여호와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재앙에 대하여 뜻을 돌이킬 것이다. 죽이려고 덤벼드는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너희 길과 행위를 고치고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하라. 그리하면 재앙에 대한 뜻을 돌이킬 것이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그러면서 14절에 나는 너희 손에 있으니 너희 의견에 좋은 대로 옳은 대로 해라. 내 목숨은 너희 손에 달렸다. 죽이든지 살리든지 그건 너희 알아서 해라. 그러나 나를 죽이는 것은 그것은 무죄한 피를 흘리는 것이다. 난 아무 죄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느냐? 나는 죄가 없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전한 것뿐이다. 너희가 뜻을 돌이키지 아니하면 이 성과 성읍을 실로같이 황폐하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뿐이다. 너희 손에 내 목숨이 달렸으니 죽일 테면 죽여라. 죽으면 죽으리라 했던 에스더와 같은 그런 믿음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목숨을 내놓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서 이 모든 말을 하게 했다. 죽음이 두려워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중단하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제 그때의 고관들과 모든 백성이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이르되, 이제 재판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니까 그때 예루살렘 궁전에 있던 고관들이 성전으로 올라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는 이제 재판을 하게 되는데 아무리 들어봐도 예레미야가 혐의가 없습니다. 예레미야의 말이 뭔가 죽일 만한, 사형에 처할 만한 죄라고 얘기를 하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럴 이유가 없는 거예요. 16절에 보니까 이 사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말하였으니 죽일 만한 이유가 없느니라. 죽일 만한 이유가 없다. 그러자 고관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는 그 지방에 있는 장로들 몇 사람이 일어나서 동조를 합니다. 이 고관들의 궁궐에서 올라온 고관들의 말에 이제 동조를 하는 거죠. 이 고관들이 11절에 보면은 이제 10절에 보면 올라온 유다의 고관들이 이 말을 듣고 왕궁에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와서 이제 성전 문에 앉아서 재판하는 거죠. 재판하는데 제사장과 선지자들의 말을 가만히 들어보니까 예레미야가 죄가 없거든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가 말하는 게 뭐가 그게 죽일 만한, 사형에 처할 만한 죄가 안 된단 말이죠. 그래서 죽일 만한 이유가 없다 그랬더니 그 지방의 장로 중 몇 사람이 일어나서 이제 과거의 판례를 들어서 거둡니다. 이 고관들의 얘기에 동조를 하는 거죠. 선지자나 제사장의 말 편을 들질 않는 거예요. 무슨 판례냐 하면은 히스기야 시대에 미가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예루살렘의 심판을 예언하자 히스기야와 백성들이 그를 죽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간구함에 하나님 재앙에 대해서 뜻을 돌이켰다. 과거의 판례를 드는 거예요. 지금도 그렇죠. 지금도 재판할 때 중요한 근거가 과거에 어떻게 판결했는가, 이와 같은 사건에 대해서 과거의 법원은 어떻게 판결했는가, 이 판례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언제 어떤 판결에 근거해서 이번에도 이렇게 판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장로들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과거 히스기야 시대, 그 멀지 않은 시대입니다. 히스기야 시대에 미가라는 사람이 예레미야와 똑같은 얘기를 했다. 이 예루살렘과 성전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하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18절에 보면은 미가가 말하기를 시온은 밭같이 경작지가 될 것이며 예루살렘은 돌무더기가 되며 이 성전에 사는 산당의 숲과 같이 되리라. 예루살렘과 거기 있는 성전이 황폐하게 될 것을 선언했단 말이죠. 실제로 미가서 4장 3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 성읍이 황무지가 되고 무너지게 될 것을 예언한 바가 있습니다. 과거에도 예레미야와 똑같이. 그런데 그 미가를 백성들이 죽였느냐, 사형에 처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오히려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이 그 말을 듣고 무릎 꿇고 하나님께 회개함으로써 하나님이 앗수르를 통해 그들을 멸망하려고 했던 그 계획을 철회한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멸망시키려다가 그렇게 하지 않고 그들을 살려주신 거예요. 그 판례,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와 백성들의 회개와 그 기도를 듣고 재앙의 뜻을 돌이켰다. 그러니 예레미야를 죽이는 것은 우리 스스로 생명을 해하는 것이다. 예레미야 죽이면 안 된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아와 같은 사람, 20절 말씀부터 우리아라는 사람이 나오죠. 예레미야처럼 그렇게 예루살렘 성과 성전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예언했다가 왕이 듣고, 여호야김 왕이 듣고 그를 죽이려고 하자 애굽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을 보내서 그를 데려와서 오히려 죽였다. 하나님 말씀 전하다가 죽임당한 우리아와 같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고관들이 또 장로들이 그렇게 예레미야 죽이면 안 된다, 사형하면 안 된다고 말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죄 판결을 받았음에도 살해 위협이 있으니까 아히감이라고 하는 아주 고위직에 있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의 생명을 지켜주셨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사람들의 반응이 설득을 당하든지 아니면 격분하든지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반응은 늘 두 가지로 갈라집니다. 말씀을 전한 사람도 우리와 같이 똑같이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했음에도 죽임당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이 예레미야와 같이 또 살려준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아가 뭘 잘못했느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두려워서 도망간 것은 좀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것이 뭐 죄를 범한 거라고 볼 수 없거든요. 스데반 같이 말씀을 전했다가 돌에 맞아 죽는 사람도 있고 베드로처럼 말씀을 전했는데 3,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말씀을 전했는데 전도를 했는데 복음을 전했는데 상대방의 반응이 나를 호의적으로 받아줄 수도 있고 아니면 돌로 때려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반응을 보이든지 우리는 끝까지 말씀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전하다가 나중에 예레미야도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마는 말씀을 전하는 것은 상대방이 듣고 돌이키게 하기 위함도 있지만은 나중에 핑계하지 못하도록, 아, 저는 복음을 듣지 못했는데요, 저는 그런 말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그런 핑계 못하도록 심판의 명분을 쌓기 위해서라도 하나님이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예레미야의 말이 틀린 건 아닙니다. 열왕기상 9장 6절에 보면은 솔로몬 성전을 봉헌할 때에 틀림없이 이 성전에서 말씀을 듣고 너희가 순종하지 않으면 성전이라도 하나님이 버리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한 것입니다. 전혀 예레미야가 죽음을 당할 만한 명분이 되지를 못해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언비어를 유포했다고 하는데 절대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무릎 꿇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히스기야를 본받아야 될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것이 말씀을 듣는 자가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목숨이 오락가락하는 그 순간에도 굴복하거나 타협하지 않고 기꺼이 순교자의 길을 걸었던 사람이 예레미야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내 목숨은 너희 손에 달렸다. 죽이든지 살리든지 그건 니들이 알아서 해라. 그랬더니 재판관들도 감명을 하지 않습니까? 아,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습니다. 죽일 만한 이유가 없습니다.
재판관들도 감명시키고 하나님도 감명시켜서 아히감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예레미야의 목숨을 지켜주지 않습니까? 사람도 감동시키고 하나님도 감동시키는 사람 예레미야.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은 바로 그런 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돌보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을 거역하지 않게 하시고 히스기야처럼 무릎 꿇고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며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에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도 있지만 거역하고 죽이려고 덤벼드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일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삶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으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